다석 류영모의 종교사상 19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허공은 참이다, 허공은 참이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19번째, 허공은 참이다. 다석은 우주 허공 단 하나밖에 없는 하나를 빈탕 한데라고 불렀다. 그것은 인자들이 염원에 맞이하는 하나님 아버지의 품이다. 빈탕 한데는 본래 석가와 장자가 제시한 개념이다. 다석은 근기가 낮은 사람들이 빈탕 한데를 옳게 이해하지 못하고 이단시하였으나 빈탕 한데를 모르면 모두가 거짓일 뿐이라고 일축한다. 아주 빈 것을 사모한다. 죽으면 어떻게 되나? 아무것도 없다. 아무것도 없는 허공이라야 참이 될 수 있다. 무서운 것은 허공이다. 이것이 참이다. 이것이 하느님이다. 허공 없이 진실이고 실존이고 어디 있는가? 우주가 허공 없이 어떻게 존재할 수 있는가? 허공 없이 존재하는 것은 없다. 물건과 물건 사이, 질과 질 사이, 세포와 세포 사이, 분자와 분자 사이, 원자와 원자 사이, 전자와 전자 사이, 이 모든 것의 간격은 허공의 일부이다. 허공이 있기 때문에 존재한다. 다석은 태극을 하느님으로 이해한다. 그리고 우주를 무한한 공간과 영원한 시간으로 본다. 그 하나가 늘이라 하여 한늘이라고 지칭하였다. 오늘 하루 알뜰살뜰 이틀 거슬러 맨 처음으로 돌아가라. 닐지 길지 모르고 사흘 나흘 밀면 닷새고 만다. 5일은 1후, 3후는 1절, 1년은 24절, 24절은 72후, 하루 밀림이 열흘 물림. 다석일지 1956년 4월 14일. 오늘 하루 알뜰하고 살뜰하게 이 세상을 거슬러 올라가서 맨 처음 태초로 돌아가자. 알뜰은 지혜롭게, 살뜰은 사랑으로 세상 제약에 빠지지 말고 태초의 다된 세계로 돌아가야 한다. 다된 세계가 법계요, 이상세계요, 하느님 나라요, 하늘 위요 하루다. 이 하루는 영원한 세계요, 늘의 세계다. 늘의 세계는 한없이 신비한 세계요, 절대의 세계다. 이것이 하나다.
그런데 둘은 하늘 땅에서 시작한다. 하늘을 일 줄도 모르고 땅을 길 줄도 모르고 무턱대고 살려고만 하고 남보다 나아지려고만 하면 무리하게 밀게 되고 하나는 깨져서 다 새고 허무가 되고 만다. 사흘은 3이고 나흘은 4이고 닷새는 5이다. 5일을 1호라 하고 3후 15일이 한 절기이고 1년은 24절기다. 그리고 5일씩은 72후다. 하루가 지체하면 열흘이 후퇴한다. 하루는 무대 같고 열흘은 개막 같다. 하나가 잘못되면 열이 잘못된다. 오늘이 영혼의 끝이요 하루가 하느님 앞이다. 빔과 모는 하나이다. 빔에서 몬이 나오고 나온 몬은 다시 빔으로 돌아가기 때문이다. 빔의 관점에서 보면 하느님은 없는 하나 오직 하나이다. 아무것도 없는 하나만이 전체인 오직 하나이다. 그리하여 없이 계시는 빈땅 한 대의 하느님이라고 부른다. 온라인 하느님 아들은 그와 같은 유일하고 영원절대의 하느님을 찾는 것이다. 단 하나밖에 없는 윈통 하나는 허공이다. 색계는 물질계이다. 환상계의 물질은 게다가 색계다. 물질이란 말이다. 단일 허공이라고 이 사람은 확실히 느끼는데 하느님의 마음이 있다면 하느님의 마음이라고 느껴진다. 우주가 내 몸뚱이다. 우리 아버지가 가지신 허공에 아버지의 아들로서 들어가야만 이 몸뚱이는 만족한 것이다. 이것이 그대로 허공이 우리 몸뚱이가 될 수 있다. 단일 허공의 색계가 눈에 티검지와 같이 섞여 있다. 절대자 하느님, 무한대의 허공, 그리고 어뢰의 마음은 왔다가 가거나 났다가 죽거나 있다가 없어지는 상대적 존재가 아니라는 것을 이 사람은 인정한다. 꽃은 보는데 보통 꽃 테두리 안에 꽃만 보지 꽃 테두리 거친 변두리의 허공에는 눈길조차 주려고 않는다. 꽃을 있게 하는 것은 허공이다. 이 사람은 요새 와서는 허공이야말로 가장 다정한 것으로 느껴진다. 허공을 모르고 하는 것은 모두가 거짓이다. 허공은 참이다.
다석의 우주론은 모든 것을 상대적인 시각에서 관찰한 것이다. 우주는 몸의 차원에서 보면 나 자신과 하느님까지 포괄할 수 있다. 그러나 나의 몸, 즉 몸나와 우주몸은 아직 하느님이 아니다. 거기에는 아직 얼이 존재하지 않는다. 얼이 없는 모든 것은 상대적 차원에 머무를 뿐이다. 우리의 몸이 우주몸에 비하면 찰나적이지만 우주몸 그 자체도 절대허공, 즉 무극의 태극으로서의 영원한 절대의 차원에서 보면 마찬가지로 찰나적이다. 그 허공이 몸의 차원의 한계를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것이다. 맨 처음에 업이 있었을 것 같다. 업하면 참으로 엄숙한 것이다. 업은 나도 안다 하고 지내버릴 수 없다. 대우주는 너무 크고 멀어서 새카만 동굴 같은 밤하늘이다. 하늘 위에 또 하늘이 있고 우주 위에 또 우주가 있어서 수없이 많은 우주의 집들이 겹겹이 겹쳐서 흑동촌을 이루고 있다. 이 무한한 우주 속에는 수많은 발광체들이 있지만 우주 그 자체는 호대한 암흑이다. 하느님이 계시다면 우주의 그 호대한 흑암을 음미한 가운데 하느님은 계시고 광명 속에서는 하느님을 찾아볼 수 없다. 광명은 허영이요, 이 허영 속에서 하느님을 찾을 수 없다. 우주의 흑암을 음미하는 가운데 우리는 하느님을 찾을 수 있다. 그래서 나는 광명에서 신을 찾는다고 하는 것을 뒤집어서 흑암에서 신을 본다. 대우주, 대전체는 장자가 말한 큰 덩어리, 즉 대괴이지만 그것은 매 순간 자기가 아니면서 자기 길을 반복한다. 항상 변화하고 있다는 말이다. 우주는 비어있다. 빈탕이다. 그 속에서 빈탕인 우리들이 살아가고 있는 것이다. 빈탕한 데 우주를 가득 채울 수 있는 것은 하느님의 얼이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